아빠만 웃겨.
아빠 많이 웃겨?
<laughs> 그리고 같은 날 함께 태어났답니다. 또치와 또롱이는 몸 색깔도 똑같고 가시난 모양도 똑같아요. 둘이 똑같이 생겼잖아.
우리 똑같이 생겼잖아.
어머, 너희는 어쩜 그리 똑같이 생겼니?
어머, 너희 어쩜 그리 똑같이 생겼니?
누가 또치고 또롱인지 모르겠어.
누가 쪼일이고 누가 쪼원인지 모르겠어.
네가 또롱이니?
너가 쪼이니?
아하, 또치구나.
아, 쪼일이구나.
또치와 또롱이는 똑같다는 말이 너무 싫었어요. 왜 다들 우리 둘을 똑같다고 하는 거지?
좋았어요.
내가 또롱이보다 키도 좀 더 크고 몸 색깔도 좀 더 진하고 가시도 풍성한데 대체 어디가 똑같다는 거야?
똑같으니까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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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치는 거울 속에 자기 모습을 이리저리 살펴봤어요.
맞아요. 아이, 쪼이야, 너 아빠랑 똑같이 생긴 거 알지?
어떻게 하면 또롱이랑 달라 보일까?
<laughs> 어떡하면?
또치는 곰곰이 생각에 잠겼어요. 맞다! 그렇게 하면 되겠다.
어떡해?
난 정말 똑똑하다니까. <laughs>
<laughs>
딱딱해.
똑똑해?
이상해. 이상하긴 뭐가 이상해. 너 부러워서 그러지? 또치는 빽 소리 지르고 다른 곳으로 가버렸어요.
배터리.
진짜.
응. 또치는 숲속을 돌아다니며 자기 모습을 뽐내고 있답니다.
그랬답니다.
그때 윙, 윙.
음,
또치 가시에 장식된 꽃과 열매 냄새를 맡고 벌들이 오고 있어요. 아, 저리 가. 또치는 불이 나게 도망치고 있어요. 그때 벌들이 몸을 쿡쿡 쐈습니다. 아따가 아따가 아따가, 도망가 도망가.
롤수 롤수.
윙 윙 하하.
틀에 찍었어요?
네?
틀에 찍었어요, 둘이?
어머, 이제 누군지 확실히 알겠는데.
콧구멍도 똑같이 생겼잖아.
저기 퉁퉁 부은 애가 또치잖아. 또치는 창피해서 몸을 움츠렸어요.
뭐야, 입술은 왜 저래 똑같이 생긴 거야?
하지만 또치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또롱이랑 다르게 보일 수 있는 방법. 뭘 하면 좋을까? 끝.
눈썹은 왜 똑같이 생긴 거야?
뽀뽀해야겠고 우리 아들 귀여워서 안 되겠다. 일로 와봐라.
음, 진짜 집중해서 보더라.
어, 일로 와봐라. 일로 와봐라. 뽀뽀 한번 해보자. 뽀뽀 한번 해보자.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엄마 좋아.
책 아빠랑 다 읽어놓고 어디 가냐?
<laughs> 엄마 좋아.
어?
아,
아, 아빠 쫓아내는 거야? 어흥 하는 거야? 어?
이럴 수가?
아빠 쫓아내는 거야? 다시 한번 해봐.
아우, 잡았다 야 너.
아빠 쫓아내기. 어흥, 어흥 스킬을 획득했습니다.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무서워.
비행기 태워야겠다. 안 되겠다. 저기 비행기 몇 번 타봤어요?
아니,
많이 타봤어?
많이 탔어?
둥가 둥가 저기 둥가 둥가 둥가
아빠보다 잘 타더니.
멍아, 멍아, 멍아.
저기 둥가. 발사! 발사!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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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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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응. 출동!
일로 오세요.
좀
네, 여기 앉으세요. 아빠 옆에 딱 앉으세요. 자, 이렇게 딱 엄마 보고 딱 앉아서. 왜, 입 벌렸나요?
누가 누구냐? 누가 누구냐? 누가 누구냐?
아빠 뽀뽀. 아빠 사랑해요.
<laughs> 사탕만 얻어먹고 도망치는 선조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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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빠 그래서 바닥 이렇게 누웠지, 그치? <laughs>
아, 아버지
그 나무 데크에 누웠지, 아빠가.
누워버렸어? 눈은 이 옷 지금 계속 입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거 입고 갔었나?
태어난 김에 사는 남자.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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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우리 아들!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웃겨 웃겨.
아빠가 무너져 버렸네.
아, 웃겨 웃겨.
아빠야, 아빠야.
매일 웃겨. 아빠 매일 웃겨.
나한테는 매일 커피 마신다던데. 아이고. 너무 행복해서 죽을 지경.
여기, 여기.
웃겨, 웃겨.
아빠만 웃겨.
아빠 많이 웃겨?
<laughs>
아빠의 최고의 찬사다. 아빠 제일 좋아하는 말이야. 또 할 거야? 오늘 백 번 해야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이불로 잡았다. <laughs> 그물 잡았다. 선쟁이 물고기, 선쟁이 물고기 잡았다.